나의 추리력으로 임포스터를 잡겠소. 나의 놀라운 연기력을 보여주겠소. 헤헤. 나 국악 컨셉으로 가야겠다. 어, 몽, 어, 수. 물고기 어, 꿈몽, 어질 어, 물수. 물고기가 꿈에서 물속에서 어지럽힌다 이런 뜻이에요.
어?
개소리인지 모르겠죠? 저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나의 추리력으로 임포스터를 잡겠소. 나의 놀라운 연기력을 보여주겠소. 헤헤.
나니?
<laughs> 오삼구육칠이오. 어, 아닌 줄 알았어. 어디인가? 아, 우리 민트 낭자 확신돼. 민트 낭자가 죽어버리다니. 이건 분명 아까 확시 미션을 본 사람 중에 한 명일 테야. 하양 민트 확시야. <laughs> 죄송하네만 나는 확시가 아니네만. 난 청렴하세. 그냥 <laughs> 서 있었던 것일세. 민트가 부러웠소. <laughs> 모두의 관심을 받는 민트 부러웠소. 어? 뭔가? 나에게 이런 더러운 일을 시키다니. 어? 어딘가. 연두! 연두! 어딘가! 하양, 노랑, 핑크는 같이 있었어. 연두 남자가 말이 없는 걸 보고 뭔가 많이 찔리나 찔리나 봅세. 어? 어? 어몽 인생 십삼 년 차. 난 임포스터의 심리학을 깨고 있어. 사무실에 미션이 하나 남았구만.
어? 어? 어떡해! 잠깐 밑에 있는 범인은 소독실 앞에 있는 주황색인 줄 알았는데 주황색이 없네? 빨강이나 핑크퐁인 것 같소. 맞소! 핑크였소. 노랑낭자와 나는 같이 있었소. 무려 시작 전 말이오. 근데 소독실로 가보니 갑자기 핑크퐁 난, 낭자가 의심적인 표정을 짓고 소독실 앞에 있었어. 마치 살인을 방금 끝낸 살인귀같이 핑크 찍겠어. 아! 좋아. 렉 걸린 척, 렉 걸린 척, 렉 걸린 척, 렉 걸린 척. 숨어있어, 숨어있어, 숨어있어. 한 명 지나갔어. 한 명이 남아있겠지? 죽어! 왜 이렇게 빨리 발견하지? 바로 왔나 보네.
어?
어? <laughs> 역시 민트 딱 올라가자마자 죽인 저의 칼 같은 심리전 보셨죠, 여러분? 어, 나 이딴 소리 하지 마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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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얘기하지 마. 나 얘기하지 마. 니야. 좋아요. 지금이다. 지금이다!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나 봤나? 나 봤나? <laughs> 이거 두 가지 경우야. 민트가 쿠루거나 임포인데 킬쿨이 다 안 됐거나. <laughs> 뭔 소리야 저게. 내가 죽였는데.
<laughs> 오, 검정 보내고 볼까? 괜찮지. 음, 민트 초록인가?
어?
어, 범인은? 빨강 보란데. <laughs> 안 검할래. 야! 좋았어. 뭐.
나니?
<laughs> 못 봤어. 이 와중에 분홍 못 봤어. 난 왜? 아, 초록 의심되는데. 갑자기 저러니까. 뭐지? 분홍은 아닌 것 같은 게 내가 옆에 있었는데도 나 안 죽임. 버튼 누를 때. 나 이렇게 분홍을, 분홍을 쉴드 쳐주면서 분홍을 이제 난, 내 편으로 만드는 거야. 근데 검정 달자고 한 사람 누구였어? 안 검할래. 나였는데. 그럼 민트 아닌 것 같은데? 키팔리가 난 다 했어. 그래서 돌아다니는 중. 초 같아. 아, 보라야, 키팔리는 어떡해. 보라야, 너 그냥 뭐 킬 하고 싶었던 거야? 이거, 이거 킬, 이거 킬 쿨 진짜 길어. 보라야, 너 이거 잘해야 돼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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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잘했다, 야. 분홍. 분홍 왜 그러는 거야? 거기 있으면 죽어버려야지. <laughs> 후.